이번 영상은 여행 초보자분들이 여행 계획을 짜기 위해서 꼭 아셨으면 하는 세 가지입니다. 우선 첫 번째, 비행기표입니다.
이건 첫 번째 레슨.
우선 비행기표를 예매할 때는 다양한 플랫폼이 있습니다. 특가항공권, 공동구매 항공권, 땡처리 항공권 같은 것도 있지만 이런 건 특수한 상황, 시기에만 사용 가능하니 제외하고 이야기하겠습니다. 당연히 여행을 자주 가시는 분들이라면 스카이스캐너라고 하는 사이트를 잘 알고 있습니다. 이곳에서 대부분의 비행기표를 검색하실 수 있고 가격 비교도 쉬운 곳이니 제일 먼저 이곳 검색을 추천합니다. 이 사이트는 검색하면 다양한 사이트에서 판매하는 표를 이렇게 한눈에 볼 수 있습니다. 다만 이 중에서 가격 차이가 크지 않다면 무조건 공식 홈페이지에서 구매하는 걸 추천드립니다. 이유는 나의 다양한 변수, 환경의 변수 등등 많은 상황이 생기는데 이럴 경우에 보통 경험이 없으신 분들은 대응하기가 힘듭니다. 다만 비행기표의 경우는 항공사가 그래도 대응이 좀 제대로 된 편이기 때문에 검색한 후에 항공사 이름이 있는 가격을 우선적으로 고려하시면 됩니다. 추후에 문제가 생길 경우 훨씬 대응하기가 편하실 겁니다. 두 번째입니다.
이제 두 번째 레슨.
여행 일정 짜기입니다. 사실 여행의 난이도 변화가 구글 지도 전후로 바뀌었다고 해도 정말 과언이 아닐 정도로 큰 영향을 줬습니다. 특히 일본의 경우는 대중교통에 관해서는 거의 완벽하다고 할 정도로 내가 원하는 곳까지의 경로를 찍으면 버스 번호, 정차 시간, 이동 시간, 승하차 위치 등 100% 완벽하게 알려주는 사이트입니다. 여행 정보를 찾다가 어디에 가보고 싶은 생각이 든다면 가고 싶은 곳 이름을 검색, 경로를 클릭해줍니다. 출발 지점을 적어줍니다. 보통은 숙소나 베이스가 된 동네 이름을 적으면 됩니다. 그 다음은 시간을 새벽으로 바꿔서 첫차 시간과 배차 간격을 체크하고 출발지와 도착지를 바꿔서 복귀하는 경로를 봅니다. 이때는 막차 시간을 체크해줍니다. 이 방법으로 내가 여행 기간 동안 당일치기로 어딘가 갈 수 있는지, 내 일정에서 저곳 방문이 가능한지 등을 대략적으로 계산할 수 있습니다. 사실 여행 일정을 짠다라고 하는 거는 내가 여행에서 가는 경로에서 이 과정을 통해서 언제 탑승하고 내리는지 등등 하루하루의 일과를 시간대별로 정리하는 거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세 번째 레슨,
드디어 세 번째 레슨.
호텔 예약입니다. 호텔도 구글 지도와 공홈을 추천드립니다. 다만 일본의 경우는 일본어에 대한 거부감이 있을 수 있으니 구글 지도만 보신다고 해도 충분합니다. 간단하게 여행지 이름 플러스 숙소를 검색해 주시고 내가 묵으려고 하는 일정을 수정해 주시면 이렇게 리스트가 쭉 나옵니다. 여기서 원하는 위치와 가격대를 잘 고르셔서 가장 저렴한 사이트에서 구매해 주시면 됩니다. 여기서 선택이 하나의 플랫폼을 많이 이용하면 할인을 받을 수 있는 기회가 많이 생기기는 하지만 아무래도 초보이신 분들은 그런 거 따질 필요가 없다고 생각합니다. 그냥 구글 지도에서 필요한 조건의 호텔 방을 가장 저렴하게 파는 사이트에서 구매하시면 간단히 해결됩니다. 여기서 하나 더 말씀드리자면 공홈에서 예약하지 않는 이상 예약이 완료된 후에 꼭 호텔에 확인 이메일을 보내서 예약 확답을 받는 것이 좋습니다.
가끔 현장에 갔는데 예약이 안 되어 있어서 여행을 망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. 귀찮더라도 호텔 예약은 꼭 호텔에 확답을 받으시기 바랍니다. 이렇게 초보자분들이 여행을 계획할 때 꼭 아셔야 할 가장 기본적인 세 가지 내용이었습니다. 자주 가시는 분들은 더 많은 곳들을 보고 시간 투자를 하겠지만 처음 이런 계획을 하시는 분들이라면 이 정도만 가지고도 충분히 여행 계획을 잡을 수 있으니 꼭 활용해 보세요. 또 좋은 정보로 찾아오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다른 곳에서 알려주지 않는 일본 여행 정보가 궁금하시면 구독을 눌러주세요.